만약 내가 몸 만들고 멋있어졌는데 그 여자가 다시 돌아온다면? 몸 만들고 나니까 그 여자가 연락했어요. 화면 두 번 터치하면 그 사람도 지금 보고 있을지 몰라요. 그땐 솔직히 나한테 관심 없었어요.
넌 편하긴 한데 남자로 안 느껴져. 미안해.
그 말 아직도 생생해요. 그래서 미련하게 진짜 미친 듯이 몸 만들었어요. 헬스장 다니고 식단하고 스스로도 놀랄 만큼 바뀌었죠. 근데 바뀌고 나니까 그 여자가 연락했어요.
오랜만이야. 너 요즘 완전 달라졌더라.
웃기죠. 그땐 날 친구처럼 대하더니 지금은 다시 잘 지내냐고 묻더라고요. 사실 예전에 나는 그 사람한테 맞추느라 진짜 날 완전히 내려놨었거든요. 진짜 만약 내가 그때도 이렇게 변해 있었다면 그 사람은 나를 떠나지 않았을까요? 아니면 그 사람은 늘 이렇게 변한 나만 원했던 걸까요? 심리학에선 이걸 후회형 회귀 심리라고 해요. 상대가 더 나아졌을 때 자신의 선택이 틀렸음을 인식하고 뒤늦게 감정적 회귀를 시도하는 현상. 근데 중요한 건요. 그 사람은 지금의 나만 본 거지 내가 얼마나 무너졌었는지는 몰라요. 혹시 지금 떠오른 사람이 있나요? 그 사람이 놓친 건 당신의 외모가 아니라 당신의 진짜 가능성이었을지도 몰라요. 이 영상이 지금의 당신을 조금이라도 닮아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. 그리고 만약 내가 모모라면? 그 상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모모라면에서 그 이야기를 꼭 담아볼게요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